안녕하세요. 깨비수학입니다. 어떤 등식이 항등식이 되도록 미정계수를 결정하는 방법에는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법이 있습니다. 계수비교법은 동류항의 계수가 같음을 이용하여 미정계수를 정하는 방법이고, 수치대입법은 문자에 어떤 값을 대입하여도 등식이 성립하는 항등식의 정의를 이용하여 미정계수를 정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치대입법을 이용하여 다항식의 나머지를 구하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X의 다항식 엑스 육 제곱 플러스 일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
물론 엑스 육 제곱 플러스 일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직접 나누어 나머지를 구할 수도 있지만 문제의 취지에 걸맞지 않으므로 이 방법은 논외로 하겠습니다. 문제풀이에 앞서 다항식의 나눗셈과 항등식의 개념에 대해 잠깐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x의 다항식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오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로 직접 나누면 몫은 x 플러스 일이고 나머지는 사 엑스 플러스 삼이 됩니다. 따라서 다항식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오는 이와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등식의 우변을 전개하면 좌변이 되므로 곧 이 등식은 x에 관한 항등식이 됩니다. 이러한 관계를 일반화하여 x에 관한 다항식 a를 x의 다항식 b로 나눈 몫을 q, 그리고 나머지를 r이라고 할 때 a는 비큐 플러스 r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몫은 곱하고 나머지는 더하는 구조입니다. 몫은 곱하고 나머지는 더한다. 문제로 돌아와서 엑스 육 제곱 플러스 일을 이 차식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는 일 차 이하의 다항식이 되므로 몫을 큐엑스, 나머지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하면 이와 같은 항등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항등식에서 미정계수 a와 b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조건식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항등식에서 큐엑스가 어떤 다항식인지 특정할 수 없으므로 필연적으로 큐엑스를 날려야 하는데요. 이럴 때 필요한 액션이 바로 너 죽고 나 죽자는 일명 물귀신 작전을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몫 큐엑스가 살아남으려고 제 아무리 발버둥 쳐도 그것과 상관없이 몫에 곱해져 있는 다항식이 영이 되면 이 부분 전체가 영이 되므로 결국 우변은 A와 B에 관한 식만 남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 필요한 방법이 수치 대입법인데요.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큐엑스를 영이 되게 하는 x값은 일이므로 이 값을 항등식에 대입하면 a 플러스 b는 이가 됩니다. 이 지점에서 잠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데요. 미지수가 두 개인데 반해 조건식은 한 개뿐이므로 하나의 조건식을 더 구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보통 이런 경우의 해법은 거의 공식화되어 있으므로 기억해둘 필요가 있는데요. 이 번 식에서 b는 이 마이너스 에이이므로 이것을 일 번 식에 대입하여 미지수를 하나로 통일합니다. 그 결과 나머지를 나타내는 일 차식 에이엑스 플러스 b를 에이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된 항등식에서 앞서와 같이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큐엑스를 폭파시킬 목적으로 x에 다시 일을 대입하면 빈대 잡자고 초가삼간 태우는 격으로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큐엑스뿐만 아니라 에이 엑스 마이너스 일도 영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바보짓 하는 겁니다. 여기서 약간의 센스가 필요한데요. 우변의 상수 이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좌변은 엑스 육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엑스세제곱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되므로 등식의 양변에서 공통인수 엑스 마이너스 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등식의 양변을 공통인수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눌 수 있고 미지수 a는 비로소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 큐엑스를 폭파시키기 위해서 다시 한번 수치대입법을 이용하여 양변에 x는 일을 대입하면 a는 육이 되고 b는 이 마이너스 에이이므로 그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그러므로 나머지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육 엑스 마이너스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깨알 같은 비유로 수학의 개념 완전 정복하기, 깨비수학의 깨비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즐겁게 만나요. 안녕.